지금부터 화물연대 집단 운송거부 중대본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상민 중대본부장께서 모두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화물연대가 지난 이십사일 영 시부터 집단 운송 거부를 시작한 후 오 일째입니다. 정부는 이번 사태의 계기가 된 안전운임제와 관련하여 컨테이너와 시멘트 운송 분야는 화물연대의 요구사항을 반영하여 일몰제를 삼 년 연장하기로 발표하였습니다. 이와 관련되어 국회에서 논의 중인 화물자동차 운수사업법 개정안에 위 사항을 반영하기 위해 노력하는 등 다각적으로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를 외면한 일부 화물연대 소속의 극소수 강경 화물운송 종사자의 집단적인 운송 거부 행위로 국가 물류 체계가 마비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또한 운송 거부에 참여하지 않은 운행 차량에 대해서 운송 방해 행위 등 불법 행위가 자행되고 있어 사태가 악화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는 지난 유월에도 팔 일간 발생했는데 그로 인해 이조 원 이상의 경제적 손실이 발생한 바 있습니다. 오 개월 만에 다시 발생한 이번 집단 운송 거부로 인하여 지난 이십육일 기준으로 전국 열네 개 지역 백삼십여 개소에서 오천여 명 이상이 운송을 거부함에 따라 지난 사 일간의 컨테이너 반출 반입량은 평소의 이십팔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크게 감소하는 등 피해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가 장기화되면 조만간 예정되어 있는 철도 노조 파업과 함께 물류 전체의 마비로 이어져 국가 경제에 막대한 피해가 우려되는 바 범정부적인 대응이 필요한 실정입니다. 정부에서는 지금이 국가 핵심 기반인 물류체계의 심각한 위기 상황이라고 판단하고 오늘 오전 아홉 시부로 위기 경보 단계를 경계에서 심각 단계로 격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에 맞는 범정부적인 대응 체계를 구축하기 위하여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를 구성, 운영하기로 결정하고 오늘 첫 회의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가뜩이나 우크라이나 전쟁, 세계적인 금리 인상 등으로 국가 경제가 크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 이를 외면한 극소수 강성 귀족노조 수뇌부가 주도하는 이기적인 집단행위로 국민 경제가 휘청거리고 다수의 선량한 근로자들이 피해를 입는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악습은 이제 더 이상 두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정부는 법과 원칙에 따라 무관용 원칙으로 강력하게 대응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 집단 운송 거부로 국가 경제에 매우 심각한 위기가 예상된다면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정상적인 운송 보호를 위한 경찰의 신속 대응 체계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업무 개시 명령에도 불복하고, 어, 복귀하지 않는다면 법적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음을 명확히 밝힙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국민 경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하여 자가용 유상운송 허가와 신차 수송을 위한 임시운행 허가 등 가용한 모든 비상수송 대책을 동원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정부는 중대본을 통해 관계 부처와 전국 지자체의 긴밀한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법과 원칙, 공정과 상식에 기반한 국정 운영의 기조를 이번 사태에 분명하고 강력하게 적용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